제가 드리는 이런 자료들이 여러분에게 큰 도움은 안 되리라고 생각하지만은 제 주제 생각할 때 이런 것도 왜냐하면 이 기업을 적든 크든 하시려는 분도 꼭 그 전문 분야만 가지고 훌륭한 경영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다른 거 잡학도 좀 많이 아셔야 돼요. 잡학도. 그래서 술자리에서 씹어 먹을 수 있는 말거리도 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제가 생활해 보면서 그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직원들 모아놓고 딱딱하게 맨날 그 소리 하면 누가 듣겠어요? 이런 잡학을 섞어가면서 자연스럽게 거기서 내 사상을 내뿜어줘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제 생각할 때는 이런 자료가 좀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드리는 자료니까 뭐 이걸 줘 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예. 요거 하고 나머지는 김 대표님 안 오신 분 드려야 되니까.
예, 안 온 분도 제가 챙겼습니다.
이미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사실일지도 모르지만 구체적으로 아시면 좋겠다 싶어서. 구글 검색 세계 1위가 뭐냐면 비빔밥입니다.
그래, 밥 다 이거 내가 다 이발죠.
예. 구글 검색 1위가 세계 1위가 비빔밥이에요. 파리 특파원 시절 한 식당에서 프랑스인을 대접할 때 비빔밥을 추천하면 성공 확률이 100%였다. 식도락 내공이 남다른 프랑스 사람들은 비빔밥을 먹을 때 세 번 찬사를 표시했다. 밥, 나물, 계란, 고기가 어우러진 다채로운 색조합이 첫 번째, 고추장, 참기름 넣어 직접 비벼 먹는 이색 체험이 두 번째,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3대 영양소가 고루 들어있는 균형식이라는 점이 세 번째 찬사 포인트였다. 자, 여기서 왜 얘가 이 비빔밥을 이걸 제가 드리냐면요. 여러분들 비빔밥, 사람 비빔밥을 잘해야 되는 겁니다. 사람 비빔밥을. 다시 말해서 단백질 세 가지 있는데 거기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저는 이거 드릴 때 그냥 드리는, 이 자료를 드리려고 드리는 게 아닙니다. 단순히 이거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예. 제가 앞으로 드린 자료는 전부 그런 자료들이에요. 그냥 아 이거 왜 줘 하지 말고 진짜 왜 이걸 줄까 생각하고 여러분들 좀 읽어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에요. 프랑스인들은 비빔밥 기원 스토리도 재미있어했다. 제사를 올린 뒤 조상신이 남긴 밥, 고기, 나물을 후손들한테 모아 비벼서 나눠 먹는다는 제사 음식 기원설을 들려주면, 여기서 비빔밥의 어원인 원류가 나오는 겁니다. 역사가 나옵니다. 동양 유교 문화를 신기해했다. 비빔밥의 기원설에는 다른 버전도 있다. 모내기나 추수 때 품앗이 일꾼들을 먹일 음식 재료를 들판에 갖고 나가 한꺼번에 비벼서 먹인 데서 유래했다는 설. 한 해의 마지막 동짓날 먹다 남은 반찬을 새해로 넘기는 것을 꺼려 밥에 남은 반찬을 모두 넣고 비벼 밤참으로 먹었다는 설. 이 비빔밥 역사입니다. 전부 이런 바탕들이 비빔밥 나온 거니까.
비빔밥 문화의 대표 도시는 호남의 전주, 영남의 진주다. 전주 비빔밥은 소머리를 곤 물로 밥을 짓고, 여러분들 모르지만요, 제가요 50년, 40년, 60, 40년, 50년 전에 진짜 전주 비빔밥을 가면요, 지금같이 밥 안 했어요. 어떻게 했냐면 비빔밥 여러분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소뼈다귀 있잖아요. 그걸 곰탕 구우면 하얀 밥 나오죠, 그죠? 그걸 가지고 밥을 해보세요. 밥이 얼마나 맛있고 밥이 빛깔이 나는지. 원래 진주 비빔밥, 전주 비빔밥 그렇게 밥했어요. 그래놓고 보여주세요, 밥하는 것을. 소대 곰탕을 해가지고. 거기에다가 그 밥 자체가 맛이지. 그죠? 밥 자체가 맛없으면 반찬 안 만져도 그 빛이 안 나요. 왜? 비빔 밥이잖아요. 비빔 반찬이 아니고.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진짜 밥을 갖다 만들었던 겁니다. 비빔밥이 이게 진주, 영남의 진주다. 진주 비빔밥 소머리를 곤 물로 밥을 짓고 콩나물을 듬뿍 넣고 날달걀을 넣어 비비는 게 특징이다. 소고기 육회가 들어가는 진주 비빔밥. 우리 앞으로 진주 가면요, 진주 중앙시장 안에 제일식당이라고 있습니다. 원래 진주 비빔밥의 표시가 여기입니다. 가시면 여기 가면 반드시 그 육회가 나옵니다. 비빔밥 위에. 예. 그 장국이 맛있어요. 진주 비빔밥은 임진왜란 때 진주성 싸움에서 돌멩이를 나르던 부녀자들이 병사에게 고칼로리 즉석식을 제공하기 위해 만든 음식으로 알려져 있다. 이게 진주 비빔밥의 효시는 임진왜란 때 나온 거예요. 예. 언제 반찬 차려가지고 밥 줄 리가 어디 있어요? 비벼가지고 나눠줘야지. 그죠? 저 왜적이 쳐들어오는데 싸우면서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언제 뭐, 자, 밥상 가져오라 먹고 이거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비빔밥 사실 진주 비빔밥 그래서 나온 거다 이야기입니다. 비빔밥이 세계에 알려진 계기는 1997년 대한항공이 기내식으로 비빔밥을 제공하면서부터다. 웰빙 기내식으로 주목받아 1998년 세계 최고 기내식 상을 받았다. 요즘도 대한항공 국제선에서는 연간 300만 개 이상 비빔밥이 소모된다. 팝 황제 마이클 잭슨이 대한항공 기내식으로 처음 맛본 비빔밥 마니아가 됐다. 그가 머물던 신라호텔에서는 비빔밥만 찾는 그를 위해 고추장과 육류가 안 들어간 MJ 비빔밥을 레시피를 개발했다. 마이클 잭슨 레시피를 개발했다. 옛날에 신라호텔에 그 써붙여 놨어요. MJ 비빔밥 그래가지고. 구글이 발표해 올해의 세계 최다 검색 레시피 음식 조리법 부문에서 비빔밥이 1위를 차지했다. 태양의 후예 같은 K-드라마에서 자주 등장한 덕분이라고 한다. 비빔밥은 같은 밥 문화권인 일본, 중국에 없는 독특한 음식이자 한국형 패스트푸드라 할 수 있다. 햄버거, 핫도그처럼 비만을 낳는 서양 패스트푸드와 달리 비빔밥은 음식과 약은 뿌리가 같다. 식약동원은 한국 음식 철학이 담긴 균형식이다. 재료 배합에 따라 저열량 다이어트식이 될 수도 있다. 비빔밥이 구글 검색 넘버원을 세계인이 즐기는 패스트푸드 반열에 오르면 좋겠다. 이게 진짜 우리가 우리 솔직히 이거 국력이에요. 국력. 국력이 다른 거 없어요. 진짜 옛날에는 해도 우리 미국들 옆에 우리가 마늘 냄새 난다고 오지 마라 그랬으니까. 근데 이제는 김치 찾아 먹는 놈들이 얼마나 많아. 그 마늘 안 들어가라. <laughs> 이 국력이에요, 국력이에요. 그런 게. 그 다음 이제 요것도 상식인데요. 여러분들 이거 많이 남을 거예요. 남는 걸 몇 분 날 주셔야 됩니다.
예, 예.
이거 하나씩 하고 오늘 뭐 요거는 안 되겠지만은 우리 김재중 박사님 신혼여행 갈 것도 한번 호텔 안 보세요. 나폴레옹 처칠도 묵고 갔다 세계 최고 호텔 선정된 이후 세계 최고 호텔이요. 50개가 나오는데 이 중에 내가 잡은 것은 한 군데밖에 없더라고. 이탈리아 저택 개조 파라스쿠아. 이탈리아 북부 밀라노 인근 코모 호수에 접사한 파사라쿠아 호텔이 20일 현지 시간 영국 미디어 기업 리드 50 베스트에서 선정한 세계 50대 호텔 순위 1위를 올랐다. 50 베스트는 2002년부터 매년 전 세계 50대 레스토랑 순위를 발표하고 올해 처음으로 호텔 순위도 내기 시작했다. 파사라쿠아는 지난해 6월 처음 문을 연 신생 호텔이다. 건물 자체는 18세기에 지어졌다. 본래 이 지역의 영주였던 안드레아 유친이 파살라쿠라 백작의 저택으로 프랑스 황제 나폴레옹 보나파르트의 영국 수상 윈스턴 처칠 등이 머문 것으로 알려진 유서 깊은 곳 같다. 같은 코모 호수가에 위치한 그랜드 호텔 트레메조가 2018년에 인수, 객실 24개 5성급 부티크 호텔로 개보수됐다. 부티크 호텔은 대형 호텔에 비해 규모는 작지만 독특하고 개성 있는 건축 디자인, 인테리어, 서비스 등으로 차별하는 호텔을 뜻한다. 50 베스트는 환상적인 호숫가 입지의 화려한 계단식 정원과 바로크 양식의 우아함이 돋보이는 호텔이라고 평가했다. 각각의 객실은 모두 다른 디자인으로 꾸며졌다. 금박 틀의 거울, 골동품 가구와 19세기 그림 등 고전적이고 호화로운 인테리어를 뽐낸다. 내년 여름 기준 일반 숙박비가 최소 $1,800, 약 238만 원. 2에서 5위는 로즈우드 홍콩, 중국 홍콩, 포시즌 호텔 방콕, 옛 차오프라 리버. 저 여기 잡았어요. 포시즌 방콕. 여기 내가 여기를 한번 잡았어요. 이것도 한 40년 전 이야기야.
업페하우스, 중국, 홍콩, 아만, 도쿄 등 아시아 호텔이. 근데 유감스럽게도 대한민국 호텔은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요. 50대 호텔 가운데 유럽 지역 호텔 21개로 가장 많았고 아시아 18개, 북미 5개, 아프리카 3개, 오세아니아, 남미 각 1개 등으로 있다. 국가별로는 영국과 프랑스를 각각 6개로 가장 많이 이어 이탈리아 5개, 태국 4개, 일본 3개, 미국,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등이 순위였다. 도시별로는 영국 런던과 프랑스 파리가 각각 4개로 공동 1위였다. 방콕과 도쿄, 미국, 뉴욕, 모로코, 마라케시, 싱가포르 등 각 2개로 뒤를 이었다. 한국 호텔은 순위권에 들지 못했다. 50대 호텔에 가장 많은 이름을 올린 호텔은 체인 포시즌 4였고, 포시즌 4개였고, 이어서 아만 3개, 로즈우드 2개 등의 순위였다. 메리어트, 힐튼 유명 호텔 체인은 순위에 들지 못했다. 50 베스트 측은 580명의 심사위원이 지난 1년 동안 숙박한 호텔 중 우수한 호텔을 복수로 꼽은 결과로 바탕으로 세계 50대 호텔을 선정했다고 밝혔다. 한국 호텔업계 고위 인사는 유럽인이 관광 목적으로 찾는 국가나 도시 주로 상위권을 휩쓸었고 영국 호텔이 지나치게 고평가됐다고 폄하하기도 했다. 요 뒤에 있는 것이 세계 50대 호텔 리스트입니다.
음,
예. 이거 상식으로 좀 아시면서 이것도 이야기거리가 될 겁니다. 한 번쯤은 이런 데 가서 주무셔 보시는 것도 생활, 우리가 사람 살아가는데 뭐 돈 벌어서 뭐 할 겁니까? 그렇잖아요. 이런 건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다 해서 드리는 자료입니다. 근데 최고 일류 호텔은 이거 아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요즘은 인터넷 이제 예를 들어 내가 어떤 호텔에 들어가 자잖아요. 아, 베개가 좀 높은 거 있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제 그 룸 서비스가 높은 베개 갖다 줘요. 그리고 이제 냉장고 문을 열어봤는데 내가 먹고 싶은 음료수가 없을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가 밖에서 사가지고 먹고 나면 빈 껍데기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거기 놔두잖아요. 그리고 1년이고 2년이고 지나고 나는데 그 호텔 다시 들어가요. 예를 들어 다시 들어가면요. 내가 필요한 베개 높은 거 갖다 놓고 그 사가지고 그 냉장고 안에 딱 들어있습니다.
그건
이게 진짜 서비스인 겁니다. 이게 한번 거쳐간 손님 그걸 전부 다 체크해 놓는 거예요. 언젠가 여기 다시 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데이터 관리를 다.
이거는 호텔 서비스에 해당되는 거 아닙니다. 기업 하시는 분에게도 해당되는 거예요. 그만큼 세심하게 신경 써야 된다는 거예요. 나 깜짝 놀랐어요. 예. 예. 그걸 여러분, 이게 우리가 그래서 호텔 보면 잠만 잔다고 생각하지만 호텔이 인류 최신 기업이 될 수 있는 게 그런 것들이에요. 서비스하는 거. 참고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본론을 들어가겠습니다. 좋은 말씀 우리 김 대표님한테 들으시고, 자, 요것도 여기 이것은 최근에 안중근 의사께서 일본의 유물이 나온 것 중에서 나온 그 글씨입니다. 안중근 의사 쓰신 겁니다. 용호 지웅세 기장 인묘지태란 말입니다. 용과 호랑이의 웅장한 형세를 어찌 지렁이와 고양이의 모습이 비견하겠는가. 난 두 분들이 그렇게 되셨으면 좋겠어요. 예. 근데 자, 여기서 우리가 보시면 안중근 의사 그러죠? 유관순 뭐예요? 유관순 열사죠. 근데 똑같이 일본을 상대로 독립운동을 했는데 왜 안중근은 의사고 이봉창 의사고 윤봉길 의사인데 유관순 열사, 그 다음 이준 열사, 왜 의사 붙고 열사 붙는 사람은 왜 그럴까? 똑같이 독립운동 사람인데. 의사라고 붙는 것은요, 외놈에게 항일운동할 때 무기를 사용하신 분들입니다. 안중근이 다 이봉창이나 이분들은 전부 폭탄 던지고 그 안중근은 잘 아시면 권총 쏴서 했잖아요. 근데 열사는 뭐냐, 맨주먹으로 하신 분이에요. 유관순 열사 무기 안 들었잖아요. 태극기밖에 든 게 없어요. 그래서 의사와 열사의 차이는 그겁니다. 의사는 무기를 들고 항쟁한 사람들이고 열사는 맨주먹으로 항쟁한 사람들이에요. 예. 예를 들어서 여러분 아드님 따님들이 아빠 열사는 뭐고 의사는 왜 물었을 때 대답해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가장 쉬운 상식인데도 우리가 그냥 무심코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는 무기를 들고 항쟁한 사람들, 열사는 맨주먹으로 항쟁. 이준 열사 요번에 윤 대통령 네덜란드 가서 해고해서 할복 자살했잖아요. 자기가 죽은 것이지 그거 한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준 열사잖아요. 유관순 열사고요. 예. 그러니까 열사는 무기가 없이 항쟁하신 분들이고 의사는 무기를 가지고 항쟁하신 분이다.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요. 시불가실. 이것도 여러분에게 다 해당되는 겁니다. 적절한 때를 잃어서는 아니 된다. 때는 한 번 가면 다시 오지 아니한다. 때를 놓치지 말라. 이 말이 시불가실입니다. 시불가실. 네, 때를 놓치지 마라. 그 다음 금석지금. 지금과 옛날의 차이가 너무 심하여 생기는 느낌이야. 이게 이제 금자고 지날 석자예요. 이게 지금과 옛날의 차이가 너무 심하다. 금석지금. 이게 금석지금이라는 말 많이 나옵니다. 옛날 사람들 이야기할 때. 옛날을 회상할 때 쓰는 말들이에요. 그 다음 일구월신, 날이 오래가고 달이 깊어감, 세월이 흐를수록 바라는 마음이 더욱 간절해지는 것을 지금 월구 월심일, 일구 월심이라고 합니다. 여기 다 한자로 써놨습니다만은 날일자, 올해 구자에 다 써놓은 겁니다. 여기 한자 빨간 글자를 다 해놓은 거니까 참고로 하시면 좋겠고, 그 다음 일일 삼추, 뭐 일일 여삼추란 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죠? 시간 하루가 3년 같은 느낌이죠. 몹시 애타게 기다려지는 것을 일일 여삼추라 그럽니다. 여기 일일 삼추라 그래야 되고 일일 여삼추라 그래야 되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차일피일, 우리가 이 말도 많이 쓰시잖아요. 그죠? 근데 한자로 이걸 정확하게 아셔야 돼. 차일피일. 이날 저날하고 자꾸 기한을 미루는 모양, 이걸 차일피일이라 그럽니다. 예, 차자 이거는 뭐 기자는 기약할 기자고, 이 차자는 <clears throat> 이 차자고 저 피자는 저 피자입니다. 이쪽 저쪽 이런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차일피일, 이날하고 자꾸 기한을 미루는 것 모양을 차일피일이라 그러는데, 우리가 뭐 아시는 문자지만 한자로 이렇게 쓰시는 것도 알아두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자료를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지난번에 고수와 하수 1 드렸지요? 지난주 고수와 하수요. 요번에는 고수와 하수 2입니다. 2. 고수와 하수 2, 다음 주에는 3를 드릴 겁니다. 하수는 싸운 다음에 이기려 한다. 고수는 이긴 다음에 싸운다. 이 말을 많이 잘 좀 음미하셨으면 좋겠다. 싸움 고수와 무술 고수가 붙으면 누가 이길까? 일본 검객의 전설 미야모토 무사시 오류생. 이 일본의 소설을 보면 유명한 우리나라 같으면 우리나라 검을 잘하는 사람이 누군지 그 이름이 안 떠오르는데, 일본의 유명한 검객이 미야모토 무사시예요. 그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오류세 적이 되어보는 법이라는 부분이 있다. 그는 싸움은 단 1회뿐이라고 생각하라. 반드시 적의 입장에서 판단해보라. 이거 여러분들이 기업 운영하는데도 필요합니다. 일단 전쟁이란 최고 수준의 역발상 게임이자 비장의 수읽기다. 전쟁학의 바이블 손자병법에서는 선성구전, 이게 또 요 말이 그 말입니다. 먼저 싸움에 이기고 이겨놓고 싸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 고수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있다. 승리하는 군대는 승산을 확인한 뒤 전쟁을 벌이고, 지는 군대는 전쟁부터 벌인 뒤에 승리의 요행을 찾는다는 거다. 결국 승리하지 못하는 이유는 나에게 있다. 과연 당신은 고수인가 하수인가?
이 뭐 여기 이런 고수하수 나눠드리는 것은 우리가 세상 사는 처세술입니다. 예. 이것도 여러분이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 여기 들어있는 한자들은 밑에 있는 빨간 글자들이 다 표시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틈나는 대로 좀 자꾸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는 걸 저는 여러분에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